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Ha-Im 공포라디오는 최대한 매일 저녁 시간에 업로드될 예정이며 구독은 요구하지 않지만 구걸합니다.
오늘은 소름 돋는 무서운 꿈 공포라디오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저는 꿈을 자주 꾸는 편입니다. 하루는 꿈에서 어떤 할아버지한테서 영문도 모른 채로 쫓기고 있었습니다. 사람이 드문드문 있는 길에서 할아버지한테 쫓기고 있는데 주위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해도 모르쇠였습니다. 그러다 길 끝에 한 할머니가 보였는데 제게 이쪽으로 오라는 듯 손짓을 하더라고요. 저는 냉큼 할머니의 리을 따라 그 길로 도망갔습니다. 다행히 저를 쫓던 할아버지는 저를 찾지 못하고 어디론가 사라졌고, 저는 할머니에게 감사드린다는 말을 전한 후 또 어디론가 걷기 시작했습니다. 어느새 날이 어둑어둑해지고 캄캄한 밤길을 한참 걷고 있는데 제 앞으로 강 하나가 나타났습니다. 강 위에는 나무다리가 길게 놓여 있었고요. 저는 아무 생각 없이 그 다리를 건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핵 다리를 건너는데 검은 옷을 입은 남자가 나타나더니 저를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인도를 하더라고요. 그곳에 갔더니 사람들이 전부 옷을 갈아입고 있었습니다. 새하얀 소복으로 말입니다. 그때 사람들 속에 있던 한 아주머니는 저를 부르며 어서 이 옷으로 갈아입으라고 하며 소복 하나를 건네주셨습니다. 이상했지만 갈아입으라고 하니 일단 소복으로 갈아입기 시작했습니다. 옷을 다 갈아입고 아주머니에게 입던 옷은 어떻게 하냐고 물었더니 검은색 옷을 입고 있는 남자를 가리키며 저 사람에게 건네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입고 있던 옷을 그 남자에게 전해준 뒤 사람들을 따라 다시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 장면을 마지막으로 꿈에서 깨어났습니다. 꿈이 너무 생생하고 신기해서 저는 그날 부모님과 친구들에게 이 이야기를 그대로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모두들 제가 꿨던 꿈이 저승 가는 꿈 아니냐고 난리가 났고요. 저승에서는 생전에 입었던 옷을 저울에 걸어 죄를 재본다고 하더라고요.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제 친구 중에는 귀신을 보는 친구가 있습니다. 처음 이 친구를 알게 된 건 중학교 1학년 때였습니다. 저희는 같은 반이었는데 서로 집이 가깝다 보니 등하굣길에 자주 마주쳤고 자연스럽게 친해졌습니다. 근데 그 친구에겐 특이한 습관이 하나 있었습니다. 길을 걸을 때 MP3를 최대 음량으로 한 뒤 땅만 보며 빠른 속도로 걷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별 신경 안 썼지만 친구들이랑 같이 걸을 때조차 그렇게 땅만 보고 걸어가니 점점 이상하게 느껴졌어요. 그러다 이 친구가 저와 사이가 깊어졌을 때쯤 말하더라고요. 나 사실 귀신이 보여.
갑작스러운 친구의 말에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라 저는 믿는 척하며 그러냐고, 귀신이 어떻게 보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친구가 귀신의 형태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더라고요. 그냥 사람 같아. 근데 보통 신체 일부분이 없어. 그리고 전깃줄이나 창문에 매달려서는 사람들을 구경해. 내가 걸을 때 노래 크게 틀고 땅만 쳐다보고 걷는 것도 귀신이랑 눈이라도 마주치면 내가 귀신 보는 걸 알고 귀신들이 집까지 따라와서 그랬어. 예전에 내 친구들한테 점심시간에 학교 스피커에서 귀신 소리 난다고 말했더니 이상한 사람 취급도 받고. 친구의 이야기를 듣고 소름이 끼쳤지만 제게는 귀신이 보이지 않으니 크게 믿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조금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저는 그때 당시 아파트에 살았죠. 그날은 그 친구랑 시내에 놀러 가기 위해 집에 들러 가방을 놓고 가려고 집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집에 빨리 갔다 오겠다고 하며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친구는 아파트 현관에서 기다리고 있었고요. 집에 도착해 가방을 내려놓고 부모님께 다녀오겠다 인사를 한 뒤 최대한 빨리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근데 현관 앞에 서 있던 친구가 겁에 잔뜩 질려서는 벌벌 떨고 있더라고요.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친구는 사색이 되어서는 일단 빨리 가자 라고 말하며 빠른 걸음으로 걷기 시작했어요. 친구는 아파트 단지에서 나와 교회 앞에 도착해서야 입을 떼더라고요. 혹시 최근에 너네 아파트에서 자살한 사람 있었어? 뜬금없는 친구의 질문에 당황했지만 친구의 표정이 엄청 진지했기에 예전에 있었던 일을 말해줬어요. 최근은 아닌데. 초등학생 때였어. 옆 백이동에서 자살한 사람 있어서 난리가 났었거든. 근데 우리 동은 아니었어. 저는 친구에게 왜 그러냐고 귀신이라도 봤냐고 물었더니 친구가 소름 돋는 이야기를 해줬어요. 네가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간 후에 갑자기 옥상에서 웬 아저씨가 떨어졌어. 그런데 그 아저씨가 온 관절이 다 꺾인 상태에서 다시 일어나더니 엘리베이터 쪽으로 가는 거야. 그리고 또 옥상에서 그 아저씨가 떨어졌고 몇 번을 떨어지고 일어나고를 반복하더라고. 지금도 그러고 있을 거야. 자신이 죽은 줄 모르는 거겠지. 친구는 이 말을 하며 갑자기 어지럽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말을 들으니 찝찝했지만 제가 태어날 때부터 살았던 아파트고 저희 동에서는 자살했다는 이야기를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어서 반신반의했습니다. 이후로도 친구의 몸 상태가 계속 안 좋아서 그날은 제대로 놀지도 못하고 친구를 집에 데려다 줬습니다. 그리곤 집에 가기 위해 저희 아파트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친구가 해준 이야기가 생각나며 왠지 오싹했습니다. 저는 집에 들어가자마자 우리 동에 자살한 사람이 있는지 엄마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엄마가 제 이야기를 듣고 엄청 당황해 하시면서 누가 그러던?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내가 태어나기도 전 일인데.
사실은 이러했습니다. 저희 아파트가 세워질 당시 건물을 짓던 건축회사가 부도가 나서 어찌어찌해서 다른 회사에서 인수를 받아 겨우 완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파트가 완공되고 사람들에게 분양하기 전에 어떤 아저씨가 술을 마신 뒤 옥상에서 투신 자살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그 부도난 회사의 관계자였던 것 같다고 하고요. 이 사실이 알려져 집값이 떨어지면 큰일이니 분양하는 쪽에서는 최대한 소문이 퍼지지 않도록 조심했대요. 그나마 분양해주시는 분이 저희 할아버지랑 친한 분이라 할아버지한테 말해주신 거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모님도 알고 있었고요. 그 아파트가 워낙 작은 단지라 어릴 때부터 같이 자란 친구들도 많고 어머니들끼리 친해도 아는 사람이 거의 없었답니다. 그날 이후 친구 말이 떠올라 혼자는 엘리베이터를 못 타겠더라고요. 그러고 세월이 흘러 저희 가족은 이사를 갔고 그 아파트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살고 계셔서 명절에 방문을 했습니다. 그날 문득 생각이 났습니다. 아직도 옥상에서 떨어지는 걸 반복할까? 그런데 그 생각하자마자 엘리베이터가 할머니 댁이 아닌 다른 층에서 멈췄습니다. 문이 열린 곳엔 아무도 없었고요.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80년대 초의 일이라고 한다. 오전 10시를 넘어 2교시 수업이 한참 진행이 되고 있었다. 갑자기 스피커에서 소리가 나더니 교내 방송이 나오기 시작했다. 주세요. 집니다. 주세요. 집니다. 누가 들어도 성인 여자의 목소리였고 억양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마치 로봇 같은 목소리였다. 갑작스러운 사태에 저학년 중에서는 울기 시작한 아이들도 생겼고 선생님들은 아이들을 달래기 바빴다. 이윽고 3학년 담임을 맡고 있던 어선생님이 가장 먼저 방송실로 달려갔다. 곧이어 다른 선생님들도 방송실로 향했지만 방송실엔 아무도 없었다. 당시 학교에 있던 여자 선생님들은 모두 수업 중이었으며 결국 학교에서는 외부인 침입으로 잠정 결론을 내렸고 방법을 강화하는 선에서 사건을 정리했다. 이 이야기는 내가 초등학교 입학 전 일어났던 사건이며 들은 바에 의하면 가장 먼저 달려갔었던 어선생님이 갑자기 그날 이후 몸 상태가 좋지 않다며 학교를 쉬기 시작하셨다고 한다. 다른 선생님들이 대신 수업을 진행하며 어선생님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렸지만 결국 어선생님은 퇴직을 하셨다고 한다. 그 반 아이들이 편지를 쓰거나 연락을 하려 했지만 그나마도 닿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 어선생님이 정신병으로 병원에 입원했다는 소문마저 퍼지기 시작했다. 방송되었던 수수께끼의 메시지는 지직거려 잘 들리지 않아서 학생들 사이에서도 이런저런 해석이 분분했다. 하지만 그 와중에서 가장 많은 의견은 보지 말아주세요. 이상해집니다. 였다고 한다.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당시 초등학교 5학년이었던 방송부의 비군이 방과 후에 1층 방송실 창문에 몸을 내던졌다. 산산조각난 창문과 함께 비군은 그대로 교정에 나뒹굴었다. 1층이어서 생명의 지장은 없었지만 창문 유리 조각 때문에 비군은 심각한 상처를 입었고 한동안 입원해야만 했다. 이건 내가 실제 재학 중이던 때 일어났던 사건이다. 비군은 같은 반 친구였고 이 사건을 계기로 내가 방송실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던 것이다. 입원해 있었던 비군에게 나를 포함해 같은 반 친구 몇 명에게 병문안을 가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다. 비군의 말에 의하면 방과 후에 방송실에서 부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방송실에 웬 여자가 나타나더라는 것이었다. 머리카락은 긴데 등을 돌리고 방 구석에 서서 움직이지 않더라는 것이었다. 비군은 깜짝 놀라 도망치기 위해 방송실 문 쪽으로 시선을 돌렸는데 그 여자가 이번에는 문 앞에 서서 마치 문을 막는 것처럼 등을 돌린 채 서 있었다고 한다. 그 등을 보고 있자니 어쩐지 저 여자가 자신을 노리고 움직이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한다. 위기감을 느낀 비군은 그만 문 반대편에 있는 창문으로 뛰어갔다. 슬쩍 보인 창문에는 여자의 얼굴 윤곽이 비치고 있었다. 그 말은 즉 아까와는 달리 이제 여자가 몸을 돌려 자신을 보고 있는 것이었다. 극도의 공포감에 비군은 제정신이 아니었고 창문을 열고 탈출하면 그 여자에게 잡힐 것 같아서 그대로 창문에 몸을 던져 방송실에서 빠져나왔다는 것이었다. 우리는 숨죽인 채 비군의 이야기를 듣고는 물었다. 어떤 얼굴이었어? 글쎄. 유리창에 비친 걸 슬쩍 본 것뿐이라 그것까진 모르겠어. 옷은? 낡고 오래된 천을 몇 겹씩 겹쳐 입은 것 같았어. 우리는 이 이야기를 학급 신문에 실으려 했지만 선생님에게 혼만 났다. 이후 비군은 괜찮아진 것 같더니 결국 폐소공포증을 앓다가 퇴원한 후 그대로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가게 되었다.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두 달에 걸쳐 학교 수조에서 관상어가 한 마리씩 사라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얼마 후 방송실 자료보관소 서랍에서 말라붙은 대량의 관상어 사체가 발견되었다. 사건이 잠잠해진 후 동네에서 새로 관상어를 기증했다고 한다. 이 사건은 최근에 일어난 일이다. 지금 그 학교에 다니고 있는 조카에게 들은 이야기인데 수조 안의 관상어가 하루하루 줄어들더니 거의 없는 수준까지 이르렀다고 한다. 일이 이렇게 되니 선생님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어 조사가 들어갔다고 한다. 그러다 보니 한 학생에게 포커스가 맞춰져 갖고 그 아이를 데려다 물어봤다고 한다. 그 아이는 순순히 자신이 한 일이라며 자백했다. 기묘하게도 발견된 물고기 사체에는 그 아이가 빼낸 건지 아니면 섞은 건진 모르겠지만 눈이 전부 없었다고 한다.
범인이 학생이었던 탓에 따돌림을 우려해 사건은 비밀에 붙여졌지만 그 무렵 난데없이 전학을 간 아이가 있었기에 학생들은 다들 그 녀석이 한 짓이라며 수군댔다고 한다. 더욱 기묘한 것은 왜 이런 짓을 했냐는 질문에는 학생이 대답했다. 반쯤 정신이 나간 얼굴로. 그 얼굴만 봐도 이렇게 하면 살아날 수 있으니까 라고 대답했다는 것이다. 이것 말고도 여러 소문이 떠돌고 있지만 대개 공통적으로 방송실에 여자가 나오고 그 얼굴을 보면 안 된다는 것은 확실한 것 같다. 최근 들은 소문으로는 70년대 어느 졸업앨범에 그 여자가 찍힌 사진이 있다고 한다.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타지에 살다 오랜만에 휴가를 받아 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간 집에서는 부모님이 해외여행을 가신다며 분주했고 집은 이사갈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어리둥절했습니다. 집에 무슨 일이 있다고 생각한 저는 멀쩡한 집에서 갑자기 왜 이사를 가냐며 부모님께 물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께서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이야기하기를 꺼려하셨습니다. 이사한 지 몇 년 되지 않았던 그 아파트는 입지 조건은 물론이면 여러모로 조건이 좋았기 때문에 오랫동안 살 곳이라고 생각했기에 더욱 의아했습니다. 부모님은 해외로 떠나기 전 혼자 이 집에 있으려거든 다른 곳에서 자고 오라며 돈을 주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집은 아파트였기에 횡한 복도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복도와 연결된 방의 창과 현관문에는 절에서 얻어온 부적이 잔뜩 붙여져 있었습니다. 거기다 무슨 일인지 양쪽 옆집은 모두 이사를 간 뒤였기에 복도는 너무 황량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부모님이 해외로 여행을 가시고 저는 혼자 집에 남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집에 붙여진 부적과 부모님의 이상한 행동이 마음에 걸렸던 저는 쉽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늦게까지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서서히 잠이 들었고 방으로 돌아가 침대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얕게 잠에 빠졌을 때 잠결에 어렴풋하게 누군가 현관을 노크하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졸린 눈을 비비며 나가보려 했지만 이 늦은 시간에 누가 집에 찾아오겠냐는 생각에 그냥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뒤 들려온 목소리는 전혀 예상치 못한 사람의 것이었습니다. 현관에서 "나야, 문 좀 열어줘" 라고 말하는 목소리는 다름 아닌 아버지의 것이었습니다. 깜짝 놀란 저는 문을 열어드리기 위해 침대에서 몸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아버지는 이미 해외여행으로 외국에 계실 것이니까요. 즉, 지금 문 앞에 아버지 목소리로 말하는 것은 결코 아버지일 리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겁에 질린 저는 숨을 죽이고 침대에서 이불을 뒤집어 쓴 채 가만히 바깥에 누군가가 사라지기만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문 밖에 누군가는 더욱 기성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말조차 하지 않고 노크 소리는 문을 두들기는 소리로 바뀌었습니다. 다행히 잠시 뒤 소리는 완전히 사라지고 적막만 남았습니다. 그제서야 알겠더라고요. 부모님이 왜 이사를 하려고 했는지 말입니다. 그렇게 누군가가 사라진 것에 이불 속에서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잠을 자고 있던 방의 창문이 거칠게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제서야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자고 있던 방은 복도와 맞닿아 창문이 복도 쪽으로 열려있는 방이었다는 것을. 창문 바로 아래 침대에서 이불을 뒤집어 쓴 채 저는 완전히 굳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누군가는 중얼거리기 시작하더라고요. 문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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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 나직하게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더 무서운 거는 다른 누구도 아닌 제 목소리로 창밖에 무언가는 한참 동안 귀에 속삭이듯 문 열어 를 반복했고 현관문은 이미 발로 미친 듯이 걷어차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이후 기절해버렸고 다음날 아침 일어난 후 현관문을 열어보고 한 번 더 기절할 뻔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손에 물가루를 묻히고 손바닥으로 문을 두들긴 듯 현관문에는 하얀 손바닥 자국이 가득 차 있었으니까요. 일곱 번째 이야기입니다. 10여 년 전 제가 살던 도쿄 어느 지역에는 놀자 아저씨라는 정체불명의 아저씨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 무렵 초등학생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종이봉투에 좌우가 비뚤어진 눈을 그린 뒤 그걸 쓰고 다녔습니다. 목 부분은 줄로 묶어서요. 학교에 8시가 넘도록 남아있으면 그 아저씨가 찾아오곤 했습니다. 하지만 결코 학교 안으로 들어오지는 않았어요. 우리 집은 맞벌이라 집에 가도 나는 늘 한가했기에 그날은 아저씨를 만나볼 생각이었습니다. 선생님의 눈을 피해서 학교에 7시 반쯤 남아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린 저에게는 그 정도 시간만 되어도 무섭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정면 현관은 자물쇠가 잠겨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지나칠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현관 밖엔 누군가 있었습니다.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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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자. 몇 번이고 반복하며 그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위험하다고 느낀 저는 죽어라 달려 다른 출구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복도 창문 밖을 보니 아저씨도 달리고 있었고 달리며 외치고 있었습니다. 놀자, 놀자. 너무 무서워서 어쩔 줄을 몰랐는데 달리다 보니 체육관까지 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넓은 곳에 불도 안 켜고 있으니 더 무서웠습니다. 저는 서둘러 불을 켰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후회했습니다. 체육관 창문 전부에 아저씨가 달라붙어 창문을 두드리고 있었거든요. 놀자. 저는 그대로 정신을 잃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선생님께 엄청 혼났고 꿈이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체육관 밖엔 종이봉투가 잔뜩 버려져 있었습니다. 여덟 번째 이야기입니다. 추성훈 씨가 아는 형님의 출연에 겪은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추성훈 씨가 젊은 20대 대학생 시절이었습니다. 반대편의 많은 사람들 사이로 아주 피부가 하얗고 잘생긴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물론 언뜻 본 추성훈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만약 남자 귀신이 있다면 저렇게 생겼겠다. 이해 못할 생각이었습니다. 갑자기 왜 귀신이라고 생각이 들었는지도 의문이었습니다. 생각도 잠시 바뀐 초록불로 반대편으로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횡단보도 중간쯤 오는 그 순간, 그 남자도 중간쯤 와 서로 교차가 되는 그 순간, 그 남자는 얼굴을 들이밀더니 추성훈의 귀에 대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알았어? 아홉 번째 이야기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겪은 일입니다. 고등학교에서 밴드부를 하게 되어 학교에서 늦게까지 연습을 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공연이나 대회 날짜가 정해지면 며칠 전부터 밤 12시가 넘어 연습을 끝낸 뒤 집 방향이 비슷한 선배와 함께 택시를 타고 집에 귀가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밴드부 연습실은 디귿자로 생긴 학교 건물 바깥쪽에 지어진 2층짜리 컨테이너 2층이며 복도에 있는 창문을 통해 보면 창고로 쓰이는 학교 건물의 지하층이 보이는 구조입니다. 그날도 평소와 같이 대회 날짜가 잡혀서 다 함께 늦게까지 연습을 하는 중이었습니다. 6시에 학교 일과가 다 끝난 뒤 모여서 그때부터 연습을 하고 시간은 밤 12시가 조금 넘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대회 날짜는 정해졌는데 연습량이 많이 부족하여서 다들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전 보컬이었고 다른 악기 세션의 연습이 부족하여 악기끼리만 연습을 하고 보컬 파트는 다른 동아리방에 들어가서 얘기나 하면서 놀거나 가사를 외우는 등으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저도 친구들과 이야기를 한참 하다가 나와서 홀로 복도에서 창밖으로 불이 다 꺼진 학교를 보며 문득 생각에 잠겼습니다. 불이 다 꺼진 학교는 참 스산했습니다. 시끄럽고 활기찬 낮의 모습만 보다 조용하고 어두운 학교의 다른 모습 때문인지 시원한 바람이 불고 조용한 가운데 간간이 울려 퍼지는 다듬어지지 않는 음악 소리가 울려 퍼지는 걸 듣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 10분여 멍하게 창밖을 보는데 창밖으로 10m 정도 되는 학교 건물 지하실 쪽 창문에 뿌옇게 동그란 물체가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세히 보니 동그란 물체가 조금씩 움직이는데 그 물체가 창문에 붙은 방범창을 잡고 있는 꼬마아이였습니다. 왜 그러나 싶어 계속 쳐다보는데 꼬마는 제가 있는 쪽을 바라보더니 창살을 잡고는 창살 사이에 머리를 넣었다 뺐다를 반복하는 겁니다. 순간 정신이 번쩍 들어서 보니 창살 사이에 도저히 사람 머리가 들어갈 간격은 아니었습니다. 순간적으로 너무 놀랬던 저는 사람이 많은 연습실로 불이 나게 뛰어들어가 선배들한테 상황을 설명하고 나와서 확인했으나 이미 아무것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다음날 학교에 등교하여 1교시가 끝난 뒤 어제 겪은 일이 생각나 지하층 창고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창고문은 철문으로 굳게 자물쇠가 채워져 있었고 방범창이 있는 쪽으로 가서 안쪽을 봐도 창문에 거의 밀착이 되게끔 철제로 만들어진 앵글이 세워져 있어 전혀 공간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이 일을 겪은 지 벌써 10년이 지났는데도 그때 생각만 하면 섬뜩합니다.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자고 일어났는데 옆에서 우걱우걱 마이너스 남편이 뭘 먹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뭘 먹는가 싶어서 여보, 자다 말고 뭐 하는 거야? 치사하게 또 혼자 뭐 먹고 있지? 라며 물었더니 남편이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툭 쳤더니 남편이 뒤돌아봤고 남편은 정체불명의 고기 같은 걸 피가 뚝뚝 흘리며 먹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던 남편의 모습도 아니었습니다. 눈동자는 하얗고 코는 문드러진 것처럼 없어졌고 입은 귀밑까지 찢어진 상태로 고기를 먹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전 꿈에서 깨어났습니다. 아, 악몽이네. 다행이다. 라며 숨을 고르는데 옆에서 남편이 제 소리에 깬 건지 왜? 라며 묻더라고요. 그래서 아, 글쎄 꿈에서 자기가 괴물인지 귀신인지로 변해서 뭘 먹고 있는 거야? 라고 대답했더니 남편은 여전히 등 돌린 채로 저게 꿈이야, 빨리 자. 라고 하더라고요. 우걱우걱 마이너스. 이상했습니다. 아, 근데 여보 지금 뭐 먹는 거야? 라고 물었습니다. 방금 봤으면서 뭘 또 물어?